경기도 화성의 3룸 현장인데요. 거실 넓죠? 1억대예요. 경기도 화성의 3룸 타입의 안방인데요. 엄청 넓죠? 1억대예요. 경기도 화성 실평수 25평에 1억대 현장입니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의 신축빌라입니다. 재래시장, 학교, 마트, 관공서 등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는 장안면 시내까지 자차로 5분, 바로 앞에서 버스 타시면 10분 정도 걸리는 위치이고요. 기아자동차 화성공장이나 우정공업단지 같은 산업공업단지들이 인접해 있어서 출퇴근하시기에도 괜찮은 현장입니다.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화성지역팀장 봉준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 위치한 신축이고요. 1억대 3룸 타입이에요. 화성에서 가장 저렴한 현장. 자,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출발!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화성 장안면 사곡리에 위치한 1억대의 3룸 타입 보여드릴게요. 실현관이고요. 바닥에 타일 잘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신발장 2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공간이 꽤 넓어요. 이 정도면 신발 수납 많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중문은 따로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1억대에 저렴하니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내부의 모습인데 거실, 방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현장은 가격이 1억대라는 걸 참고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자, 맞은편으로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억 중반대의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역자 구조의 넓은 주방이죠. 자, 이쪽이 냉장고 자리 여기 하나, 그리고 이쪽도 하나. 보니까 양문형 냉장고로 이쪽에 두시고 이쪽은 스탠드 김치 냉장고 이렇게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쭉 오시면은 싱크볼 있고요. 식기 건조대 있고요. 이쪽으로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덕션 3구 매립 후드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식탁 자리 되겠습니다. 4인용 식탁 두시면은 딱 알맞는 크기고요. 위에 조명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십니다. 자, 이렇게 넓은 1억대의 주방 보셨고요. 자, 이쪽에 3번 방 있어요. 자, 3번 방이고요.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 있고요. 3번 방 폭을 재볼게요. 자, 이쪽이 2m 30 나오고요. 자, 이쪽이 3m 10이 나옵니다. 3번 방인데 요 정도 사이즈 넓게 되어 있어요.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되고요. 침대, 책상까지 배치하셔도 공간 괜찮고요. 지금 여기는 분양 사무실로서 이렇게 책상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자, 안쪽으로는 다용도실도 있는데 쭉 깊게 되어 있고요. 폭이 약간 좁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드럼 세탁기 들어가는 사이즈로 다 되어 있는 겁니다. 뒤쪽으로 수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대성 S라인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기 설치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사이즈고요. 반대편 공간도 이렇게 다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환기 채광창 역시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3번 방 보셨고요. 밖으로 나가서 이제 메인 욕실 나와요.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있고 뭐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있을 건 다 들어간 1억대의 메인 욕실이죠. 사이즈 괜찮죠? 안방이에요. 자, 안방이 있고, 자, 안방 가기 전에 이 공간도 뭐 액자를 걸어둬도 괜찮고 아니면 콘솔장이나 장식장으로 인테리어를 하셔도 아주 이쁘겠죠. 자, 들어오세요. 자, 안방의 모습이고요. 역시 화이트 톤이라 보시면 됩니다. 안방 폭 바로 재볼게요. 자, 이쪽이 3m 10 나오고요. 자, 이쪽이 3m 30 나오네요. 그러니까 장을 놓으시면은 11자 장이 들어갈 그런 사이즈고요. 침대, 뭐 책상 이렇게 배치하셔도 여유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환기 채광창 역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채광이 좋아요. 열어볼까요? 자, 채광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남향이에요, 이쪽이. 그래서 이렇게 채광 좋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있어요. 자, 안방 욕실도 사이즈 괜찮고요. 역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양변기, 세면대, 뭐 수납장, 거울, 샤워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자, 1억대인데 안방 욕실도 요 정도 퀄리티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다 보셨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자, 2번 방이에요. 자, 2번 방이고요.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자, 이쪽이 2m 20, 자, 이쪽이 2m 70 나옵니다. 어린 자녀방도 괜찮고 뭐 성인분들이 쓰셔도 괜찮은 그런 공간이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이 또 있어. 자, 근데 지금 짐들이 좀 많이 있어서 제가 안 들어가고, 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별거 없어요. 그냥 수도가 딱 하나 나와 있고요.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괜찮은 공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3번 방도 보셨고, 이제 마지막 거실이에요. 자, 오늘 현장 1억대인데 거실이 이렇게 넓습니다. 자, 폭을 한번 재볼게요. 자, 거실 폭이 3m 70이 나오네요. 아니, 보통적으로는 뭐 그렇게 굉장하다고 할 수 없지만 1억대 가격을 봤을 때 굉장한 거죠. 넓은 거실이고요. 이쪽이 아트월입니다. 아트월 대형 TV 다 설치가 가능한 그런 공간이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월인데요. 소파월 지금 3인용 소파 배치를 했는데 공간이 남으니까 4인용 정도 소파 배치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위에 천장 쪽에 메인 조명 들어가 있고요. 블라인드가 되어 있는데 요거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거실창, 대형창이고 채광 좋고요. 환기 역시 걱정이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 위치한 1억대 3룸 타입 신축 현장이었는데요. 2억이 넘어가도 괜찮다고 할 수 있는 그런 퀄리티인데 1억 중후반대니까 굉장히 좋은 가격입니다. 자, 이 밖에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큐!
지금 이 집이 궁금하시다고요? 위 매물 번호를 적어서 여기 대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영상 속 담당자가 바로 연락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봉쥬르였습니다. 봉쥬르!